안녕하세요, 렌미인의 김은호 대표입니다. 십일월 중순이 됐는데 날씨가 너무 따뜻하네요. 이번 겨울이 얼마나 추우려고 그러는지 걱정이 됩니다. 오늘 영상은 다름이 아니라 렌미인에서 바뀐 두 가지 운영 방침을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첫 번째, 영업시간 변경입니다. 고객분들의 사랑과 성원에 힘입어 문의가 빗발치고 있는데요. 기존 아홉 시부터 여섯 시까지 영업을 하다 보니 고객분들이 좀 불편함을 겪고 계신 듯하여 당직자를 배정하여 밤 열두 시까지 상담을 해드리고자 합니다. 직장인분들은 낮에 상담하는 게 쉬운 일은 아니죠. 그리고 주말에도 토요일은 아홉 시부터 여섯 시까지 당직자가 배정되니 토요일에도 부담 가지지 마시고 편하게 문의 주시면 빠르게 상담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정리를 하자면 평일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열두 시까지, 토요일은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여섯 시까지 연장 영업하겠습니다.
이번에 사고를 제대로 쳤네요.
두 번째, 내방 고객 유치입니다. 사실 처음부터 하려고 했던 건데 코로나 여파로 인해서 고민을 많이 했던 부분입니다. 렌미인이 청담동으로 이사를 온 건 돈이 많, 돈을 많이 벌어서가 아니고 고객분들의 편의를 위해서 교통편이 좋은 강남 쪽으로 이사를 결정했던 건데요. 내방 고객의 유입을 늘리고자 강행했던 이전인데 코로나로 인해 계속 미루고 있었던 정책입니다. 아무래도 영업수수료 영 퍼센트로 박리다매로 진행을 하다 보니 영업자가 방문을 드리기는 현실적으로 좀 어려운 부분이 있습니다. 비용 문제가 아니라 뭐 기름값 그거 해봐야 뭐 얼마나 하겠습니까? 저희가 시간이 없습니다. 영업사원 한 명이 하루에 무조건 일 점 오 대 이상의 계약을 해야 하는 구조에서 방문을 드리자면 하루가 다 지나가기 때문에 영업사원이 상담을 할 시간이 없습니다. 사실 장기 렌트나 리스를 해보신 분들은 아시지만 처음 계약하시거나 비대면이 익숙하지 않으신 분들은 조금 찝찝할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차가 뭐 한두 푼 하는 것도 아니고 거금이 들어가는 계약이다 보니 충분히 이해를 하고요. 너무 먼 거리에 있으신 분들은 기존대로 저희를 믿고 비대면 계약을 하시면 되고, 정말 내 눈으로 직접 클린한 렌미인의 견적서를 확인하고 영업사원과 커피 한잔 하시면서 계약을 원하신다면 내방해주세요. 내방 고객이 하나요? 소정의 사은품도 증정해드리고 있습니다. 저희 블루투스 마이크 되게 어, 다시 블루투스 이어폰 좋습니다.
이어폰인데?
이거 가격 검색해보시면 아시겠지만 그래도 꽤 비싼 가격에 팔리고 있는, 잘 팔리고 있는 제품이고요. 저희 아이들 있으신 분들 차 뒤쪽에 이 열 쪽에 헤드레스트 거치대라 그래서 쓰면은 아이들 뭐 아이패드나 뭐 핸드폰 이렇게 뽀로로 뭐 상어가족 아이들 이렇게 뒷좌석에서 볼 수 있습니다.
이것도 주세요.
또 헤드레스트 거치대인데요. 이건 살짝 보급형인데 요거 먼저 다 소진이 되면 이 상품으로 해서 상담 오시는 분들께 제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또 최고의 아이템이죠. 마이크, 블루투스 마이크인데요. 요즘같이 노래방도 못 가는 시국에 차 안에서 정말 노래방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뭐 요거는 뭐 얼마 안 하는 제품인데요. 거치대, 뭐 테이블이나 이런 데 놓고 쓰시기 좋습니다. 시국이 시국인지라 고민을 많이 했지만 방역수칙만 잘 지킨다면 오히려 더 큰 만족을 드릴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여기저기 비교하실 필요 없이 직접 눈앞에서 오픈하여 고객님들이 믿고서 결정을 하실 수 있게 도와드리겠습니다. 마찬가지로 당직자가 있기 때문에 상담을 원하신다면 뭐 열두 시 이전에만 오시면 대면 상담 받으실 수 있습니다. 아무리 이 시국이라 해도 식당에서 밥도 안 먹고 술도 안 먹는 건 아니니까요. 방문 예약은 조만간 홈페이지 업데이트를 통해 홈페이지에서도 예약이 가능하시고요. 일단은 영상 하단에 연락처로 방문 잡고 편하게 오시면 됩니다. 고객 만족을 위해 늘 노력하는 렌미인이 되겠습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